이거 왜? 네. 일단 먹읍시다. 배고프니까. 먹다면?
안 남아야 돼.
응.
버려야 돼. 우리 주말이니까. 아니면 이거 냉동실에 얼려놔야 돼.
그래도 되고. 안 나올 것 같은데? 세 명이랑.
이거 은근 많아서.
임루비 씨 맨날 먹기 전에 허세 부리고 하나도 못 먹어.
응.
임루비 씨.
어? 그럼 깍두기 주세요. 근데 너무
깍두기스?
단무지요.
좀 버릴까?
너무 안 맵다.
그러니까. 이거 다음이 오리지널이야?
애들 장난하는 맛 같아. 하나도 안 맵네. 근데 이거 진짜 안 맵지 않아?
오. 이건 뭐야? 얘 떡.
응?
떡이 불었어.
응. 나 이런 떡 좋아해요.
잘 가서?
무슨 의미야? 다 뭉개졌다 뭐 이런 건가?
이거 하나도 안 매워 진짜.
응.
하나, 둘, 셋.
<laughs> 소세지도 추가했어야 됐나?
오.
소세지 많이 없네. 먹고 싶은데.
응. 내가 발견해줄게.
없어 없어.
추가할 거야.
네.
자자자. 응, 저.
오. 아, 그 막 소세지면 어떡해요. 그럼 어떡할 거야?
반띵해.
<laughs> 아니, 다 먹어요. 가위바위보.
왜? 아, 물 가져오는 건 줄 알고 컵 없는데요? 라고 하려고 하는데. <laughs> 그걸 한번 보여줘, 이렇게 머리 이렇게. 뚜두두두두루루. 이거 뭐야?
근데 이거는 세게 빠르고 탁 이렇게 탁 쳐야지 안 아파요.
가위바위보.
아! 뭐야?
여기다 버려?
뭐야, 바위 깬 거 아니야? 진짜 개 아프네? 어.
가만 안 둬.
그거 알아? 양옆에서 뇌를 흔드는 것 같아.
음. 음.
우리 그물도 없나?
뭐? 이따 제이비도 먹어. 응? 나 아버지 안 좋아해.
안녕하세요, 빈이에요. 아, 몸으로 ASMR 해? 왜 이렇게 흔드는 거야?
다시. 아! 알았어.
이거 되게 수치스럽다고요.
안녕하세요.
루비예요.
이게 집중할 일이야.
잘하는데? 여기 애자떡 여기. 왜?
배불러.
애자일. 애자이.
아니, 사람은 사람들이 진짜 못된 말 쓴다.
걸렸어. 엎드려. 엎드려.
애자가 뭐야, 애자가.
아, 왜 엎드려?
애자일.
응?
사람 이름인데요?
애자 누구예요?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업무 방식.
응.
무슨 방식이야, 그게?
우리가 하는 방식.
엉망진창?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껍질 먹어.
생켜, 생켜.
맛있겠다.
좋아 보네.
아, <laughs> 뭘 본 거지? 이거 계란 언제 여기가 있었지? 아, 그거. <laughs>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여기도 있다.
아, 새끼 친 거?
응. 네, 더 주먹밥 하나 빨리 먹어요. 예!
가위바위보. Yes.
근데 왜 비니가 먹었어요? 왜? 진 사람 먹는 거 아니에요?
나 줬잖아요.
엎드려. 소개 부탁해요. 이거 뭐예요?
이거요? 이거 요즘 유튜버에서 엄청 핫한 매운 과자예요. 매운 과자. 들어보셨나요? <laughs> 이렇게 해골바가지 모양이 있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 과자, 이게 그 과자입니다. 그리고 미션을 성공하면 이 종이를 딱 열면 미션이 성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네. 이렇게 해야 돼요, 손. <laughs> 크래브라는 유튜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우리 문서 씨가 유튜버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무슨 캠페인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다가 크래브 챌린지에서 매운 과자 먹기. 네? 한번 도와줘요.
크래브라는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신청만 하면 이렇게 갖다 줍니다.
네.
미션은 이거를 먹고 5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티기인데 혼자 원래는 다 먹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먹는데 우리 너무 뭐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를 혼자 다 먹어야 되거든요.
아, 원래는 성공하면은 뭐 상금이 오.
원래는 10만 원.